진앙인 여러분, 그리고 제주대학교 학우, 시민 여러분, 12월 3일 밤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에 통보해야 한다는 절차를 무시한 채 긴급 담화를 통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은 과연 누구를 지칭하고 누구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반국가 세력은 정의와 진실을 외치는 시민이 아닌 비민주적 비상계엄을 선포하며 총과 칼로 시민들을 위협하고자 했던 윤석열 대통령과 동조하고 묵인한 세력들이 아닙니까? 계엄사령부 포고령은 민주주의 사회의 중심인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을 중단시키고 시민들의 자유로운 집회와 시위를 금지함으로써 민주적 절차를 무력화시킨 행위입니다. 제주 4.3 영령을 기억하며 제주 4.3 정신을 계승하고 1991년 11월 7일 제주도민의 생존권과 자주권을 위해 제주도 개발특별법을 반대하며 산화하신 고 양용찬 열사가 있습니다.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희생했던 열사들의 뜻을 받들어 학내 문제와 사회 문제에 목소리 내며 투쟁할 것을 선언합니다. 인문대학 운영위원회는 이런 현실에 더 이상 방관하지 않고 국가의 정상화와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위해 행동하고자 합니다. 비민주적 비상계엄을 선포하며 국가의 내란을 조장하고 민생 파탄에 일조하는 윤석열 대통령은 사과와 함께 즉각 퇴진하십시오.